안녕하세요. 이룸부동산 김소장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가화테라스 이 차 세대 분리 가능한 백사십구 씨 타입입니다. 알파룸과 테라스가 있는 아파트 구조 한번 보세요. 현관입니다. 거울과 넓은 신발장이 있어요. 공용 욕실입니다. 자녀방입니다. 한쪽 벽엔 붙박이장이 되어 있어요. 영상에 보시면 문이 두 개가 보이실 텐데 이 집은 자녀방 두 개를 하나로 합쳤답니다. 가화테라스 아파트가 자녀방이 작은 게 아쉬운데 아쉬움을 보완해 놓은 집이네요. 알파룸으로 가는 계단입니다. 알파룸은 잠시 후 보실게요. 안방입니다. 베란다, 붙박이장, 욕실이 있는 구조입니다. 베란다입니다. 거실입니다.
주방입니다. 영상에 보시듯이 김치 냉장고 자리되어 있어요. 세탁기, 건조대가 들어가는 다용도실입니다. 알파룸으로 가볼게요. 원룸형 구조입니다. 햇빛이 잘 들어오는 테라스입니다. 알파룸 욕실입니다.
세대 분리가 되도록 현관문이 따로 되어 있는 구조. 옆집 호실이 없기에 단독 사용 가능한 현관 입구입니다. 다 큰 자녀의 독립 공간으로도 좋을 것 같고 정관은 손자 돌봐주러 오시는 부모님이 많은데 부모님 생활 공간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세대 분리와 테라스가 있는 구조 잘 보셨나요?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들면 언제든 이룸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